왜 이러는 거야 정말 날씨가. 애들 얼어 죽으면 안 되는데 큰일 났네.
나오는 거야.
엄마 하나 더 있어.
근데 아까 안 그랬던 것 같지?
다?
응. 안 그랬던 것 같지?
내가 언젠가 엄마도 산다.
응.
이걸로 하다가 저 그걸로 했다.
그러네, 두 개나 썼네. 아유. 된것 같아. 이따가는 차에다가 마셔야 돼.
차에다가 먹어야 돼.
차에다가 먹어야 돼. 짜. 줄리 뭐야? 해봐 몰라. 종이! 뒤에 종이를 살려줘! 으아! 내 통이 큰 거 같네. 왜 이렇게 낮게, 케이크 낮게 나오나 했더니 저번에 이거에 반밖에 안 했으니 얼마나 많았겠어. 너무 많이 나나? 그런 거 같아.
맛있겠다. 그래서 저거 떨어졌다. 다시 찾아.
내 코에다 붙였다.
<laughs>
코에다 붙여야지. 소희 보여줘봐. <laughs>
저기에다가.
여기 토끼에다가 여기 어디다 붙일까? 여기 손, 여기에? 이렇게. 아니면 손에다가 붙여줄까?
아니, 뭐.
성공한 것 같네요. 호호호호. 잘했어. 어머. 어라? 이 성공한, 아, 다행이다. 엄마? 됐다. 성공했다, 다복아. 잘라볼까? 아직 뜨거울 때 자르면 안 되나?
식은 다음에 오븐에서 꺼내라던데.
먹어봐. 잠깐만. 먹어봐. 맛있나 안 맛있나? 어? 맛있어? 성공이야? 아싸. <gasps> 최고야? 알았어.
나 봐봐, 엄마. 나 춤춰. 잘 춘다.
응?
도와달라, 근데.
응?
그 도와달라.
괜찮아.
저거 도와달라. 엄마 저거 저거 엄마 그만.
23, 71, 74.
지금 나한테 돈 가져가서 누나 준 거냐?
내가 바이올린은 잘 쳤다는 뜻이겠지?
웃긴다 정말.
누나 바이올린 잘 쳤어?
어, 고마워.
빌려줘.
고마워.
빌려줘서 고마워.
진짜.
어떡해? 아! 아, 아빠 불러야겠다. 아, 이거 한 번만 도와줘. 안 잘려!
왜 그래? 어떻게 한 거야? 이렇게 왜 삐뚤어지게 했어?
이게 최선이었어. 우와. 와, 됐다. 그리고 이거 반도 한번 잘라놔줘, 그럼.
이렇게?
어, 그렇게.
이걸로 하면 더 잘 될걸? 근데 저걸로 하면 뭐 상하냐? 뭐 추가?
이거? 이거 빵칼인데 이걸로 하면 나? 아까 한 번도 안 해봤어.
몰라. 와, 잘 안 잘리는데?
혼자 쌩 난리를 쳤거든. 양배추 하나 안 잘려 먹어.
응. 이렇게 잘라고, 이렇게 자르면 되지.
그냥 냅둬 이거 쌈 싸먹게. 이거
응, 잘.
됐어, 이제 이 정도면.
응.
이건 이제 나중에 쓰지 뭐. 고마워. 거의 다 익은 것 같은데. 이렇게 휘어지면, 이렇게 달랑달랑이라고 하나? 어쨌든 휘어지면 다 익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또 저는 너무 익으면 또 물컹해서 싫더라고요. 이렇게 달랑달랑달랑. 됐어. 간장 들고.
하나, 둘, 셋, 넷. 내가 많이 먹나? 홀랜다즈 소스인데 저는 쓰던 거 있어가지고 이렇게 데워서 이거 홀랜다즈 소스 남으면 약간 저는 피자 찍어 먹는 피자 약간 갈릭 그 뭐지? 한국에서 피자 시키면 갈릭 소스인가? 그 달 디핑 소스? 아무튼 그런 소스 하나 오잖아요. 약간 비슷해요. 아주 아주 약간. 아주 아주 아무도 생각이 안 나. 잠깐. 파슬리 뿌려주고 이렇게 슈파겔 완성됐습니다. 되게 건강식이거든요. 감자, 막 양배추. 이 시즌에만 먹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많이 먹어줘야 돼요.
잘 틀어? 틀어야 돼?
얘기를 해서 모른 척 넘어가면 되고.
왼쪽에 얘기를 해야 제맛이지. <laughs> 못 들은 척하면 재미없어.
못 들은 척 해줘야지 에티켓이지 그게 매너지.
이렇게 있으면 재미가 없어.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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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편하게. 손 조심해. 이렇게 하고. 엄청 많다. 그렇지.
누나, 잘 잡고 있어야 돼. 나 거의 많지.
이게 갑자기 안 맞아?
괜찮아. 그거 더. 손주가 크네.
뒤에 보시다 세 개만 더 해야 돼. 뭐 충분히 지금 세 개만 더.
응.
내일은 사야 진짜.
아니, 오빠 쪽으로 됐어. 넘어갔어? 이제 얼추 완성돼가고 있어. 어떻게 뚫을까, 그거는?
그래서 내일 가면 되겠네. 아니, 스스로 아니 똑같은 걸로 가면 될것 같아.
응.
아니면 똑바로 갈까?
그렇지.
어? 여기 이렇게 세 개?
응. 오빠 쪽으로. 오빠 쪽으로. 잘했어. 시야? 그 누나 옷에 다 묻고 있다.
어?
누나 옷에 다 묻고 있네. 마추오제 입혔어야 되는데.
왜?
마추오제.
어?
마추오제 입힐걸. 그거 지워지긴 하는데.
엄마 조금만 했다. 초콜릿 조금. 어?
알았다. 아, 드디어 페인트 마르고 이제 집에 있던 나무 이렇게 쌓아놨는데, 처음에는 페인트를 좀 연한 색으로 할까 했는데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집에 원래 있던 거랑 예쁘네. 정리가 좀 되는 것 같다. 응? 여기 막 쓰레기 쌓여있는 것 같았었는데 이제 진짜 딱 나무 쌓아놓은 것 같네. 응, 잘했네, 잘했어. 수고하셨습니다.
내가 저거 만들어놨는데 그 더럽 그 쓰레기처럼 막 있으니까 짜증나.
그래. 여기 정리 잘했네. 뭐 하셔요? 귀요미?
바다 고쳐놨어요.
응. 바닥이 고장났어요.
어.
어떡해요.
차에.
고쳐주세요. 아이쿠! 이상하다. 이상하다. 더 고장내는 거 아니야? 더 고장내는 거 같은데? 아우, 연기!